네, 송영주 연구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아, 백신 맞고 죽다 살아났어.
<laughs> 그렇다면 오늘의 주제 메타버스부터 한번 짚어보도록 할게요.
네.
올해 뜨거웠던 이 투자 테마죠. 메타버스. 도대체 이야기가 왜 안 나오나 했어요. 드디어 나왔네요.
네, 이미 사실 메타버스 관련 종목들은 다 알고 계실 거고 투자도 많이 하실 거고 이티에프 관련 종목도 많이 나왔죠.
네.
어, 근데 실상은 메타버스 관련 사업으로 매출을 내는 회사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음.
그래서 단기 투자 수익을 바라고 뭐 실적을 기대하고 투자하기엔 리스크가 있는 시장인 것이 맞고요. 하지만 이제 산업계에서 메타버스로 가는 그 큰 흐름은 이어지고 있고 분명히 이제 기업들의 움직임도 빨라지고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장기적인 방향성을 한번 보시고 과연 누가 시장을 리드할 것인지 예측해보는 그런 단계가 필요할 것 같고요. 메타버스라는 단어는 초월을 뜻하는 메타와 그 세계를 뜻하는 유니버스가 합성된 가상과 현실의 경계를 그 넘나드는 세상이라는 뜻인데요.
유니버스. 음.
이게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미국의 공상과학 소설에서 처음 등장을 했다가 작년 말에 그 엔비디아의 씨이오 젠슨 황이 그 자사의 뭐 협업 플랫폼, 메타버스 플랫폼을 출시를 하면서 이제 용어가 막 떠오르기 시작한 거죠.
음. 네. 아.
근데 사실 뭐 이게 새로운 개념은 아니거든요.
음.
예전에 포켓몬고 게임 아나운서님 아시죠?
어! 알아요.
포켓몬고 같은 경우는 이제 스마트폰에 AR 필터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나타나게 하는 거고, 스냅챗이나 뭐 아니면 이제 틱톡 같은 것들도 다 비슷하게 이렇게 뭔가 이렇게 더 씌워주는 AR 기술 기반으로 한 거거든요.
아, 맞아요. 음. 아, 얼굴. 맞아요. 네.
그래서 사실 그때 뭐 VR, 에이알이 한참 막 핫했었잖아요. 뭐 그 오큘러스 이거 끼고 게임하고 이런 것들 사실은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음.
지금 뭐 메타버스 관련주로 꼽히는 그런 덱스터나 위지윅 스튜디오나 드래곤플라이 같은 기업들이 그때도 관련주로 나오면서 이제 한, 한때 주가가 막 상승했던 적이 있습니다.
음. 그렇다면 꽤 지난 이야기인데 왜 지금 다시 주목을 또 받는 걸까요?
코로나십구 때문에 지금 온라인 플랫폼 이용이 굉장히 늘었고 모든 생활이 다 아예 온라인으로 올라왔잖아요.
음. 네.
지금 에스엔에스나 게임 외에도 다양한 그런 업무나 협업 플랫폼들 재택근무하면서 늘고 있고, 공연 못 가니까 콘서트나 스포츠 게임 같은 거 많이 보시고, 그리고 사실은 기존의 에스엔에스나 게임 같은 것도 메타버스의 영역에 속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 맞아요.
그리고 뭐 실제로 있는 커피숍이나 식당 메뉴 같은 거를 앱으로 올린 배민이라든지 쿠팡이츠나 이런 것들도 하나의 그런 메타버스다.
오. 네. 맞아요. 그치.
왜냐면 현실 세계를 온라인으로 올렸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분류가 될 수는 있어요.
어. 네.
근데 최근에 이제 메타버스 열풍을 주도하는 앱들이라고 하면은 뭐 로블록스, 제페토, 그다음에 이제 마인크래프트나 포트나이트 같은 그런 게임들을 들 수가 있는데 이들의 특징이라고 하면은 아바타가 있죠.
아. 맞아요. 맞아요. 어.
아바타를 가지고 그 세상에서 이제 돌아다니면서.
맞아요. 저 대신.
네. 근데 예전에는 이제 게임들이 주로 이렇게 막 정해진 룰, 뭐 이번 판을 깨고 누구를 죽이고 해서 넘어가고 이런 거였는데 메타버스 플랫폼 같은 경우는 자유도, 엄청난 자유를 주는 거예요.
네. 맞아요.
아무것도 없는데 내 아바타가 가서 막 세상을 만들고 룰도 만들고 이런 자유도가 주어지는데 이게 집콕하느라 너무 다 사람들이 답답하고 친구도 못 만나고 이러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나의 대타가 <laughs> 대신 자유를 느끼는.
어. 아. 아.
그래서 로블록스 같은 경우에 보면은 미국 초딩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이용을 한다고 하는데 학교도 못 가고 못 노니까 거기서 이제 모래놀이 하거나 블럭 쌓기 하듯이 그렇게 노는 거죠.
네. 아.
그래서 로블록스 지금 이용자 수가 이천십팔 년에 천이백만 명에서 이천십구 년에 천칠백육십만 명, 이십 년에 삼천이백만 명, 올 팔월에는 한 사천팔백만 명.
네. <gasps> 와.
일일 활성 이용자 수가 그만큼 늘었고 이제 뭐 코딩을 몰라도 애들이 들어가서 막 이제 자기 세계 만들 수 있고 하니까 점점 이렇게 늘어난 거거든요.
네. 네. 그런데요, 연구원님. 이 사실 이 메타버스는 코로나 수혜주로도 보이는데 with 코로나로 넘어가면 사실 이 인기가 또 사그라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아, 이번에는 상황이 조금 다르지 않나 싶거든요. 그래서 왜냐면 십육, 십칠 년 요때는 디바이스 성능 자체도 미흡했거니와 그때는 파이브지가 그렇게 깔려있지 않았기 때문에 이걸 쓰고 하다가 막 영상이 중간에 게임하는데 끊겨버린다든지 어지럼증 같은 게 있다든지 그래서 한창 처음에 막 핫하게 떠오르다가 확 죽어버렸어요.
네. 맞아요. 아.
그래서 이제 소, 소비자들이 좀 외면하고 하다 보니까 콘텐츠 기업들도 그쪽에서 조금 뭐 다양한 콘텐츠를 생산을 안 한다든지 이런 악순환이 반복이 되다 보니까 시장이 사그라들었었는데 십구 년, 이십 년 오면서 파이브지 깔리고 클라우드 환경도 구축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콘텐츠 수용도라 그래야 되죠.
음. 네. 아. 어.
소비자들이 이런 메타버스 콘텐츠를 대하는 태도가 코시국 때문에 완전히 바뀌었고 또 기업들도 브이알이나 AR 기술에 이제 막 너무 매몰되기보다는 로블록스 같은 경우도 그냥 피씨나 모바일로 이용할 수도 있고 또 VR 버전도 있고 이렇게 나오거든요.
음. 아. 음. 음.
그래서 소비자들의 접근성도 굉장히 좋아졌다.
어.
그래서 디바이스 성능 자체도 발전을 거듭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페이스북에서 인수한 오큘러스에서 내는 퀘스트라는 게 지금 투가 작년에 나왔는데 그게 판매량이 꽤 잘 나오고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올해 한 팔, 구백만 대 정도가 팔릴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내년엔 아마 두 배 이상 팔리지 않을까.
음. 어. <gasps> 아.
그리고 또 애플에서 뭐 AR 글라스가 나온다는 그 소문은 <laughs> 계속 있어 오긴 했지만 또 나오고 있고, 브이알이랑 에이알을 합한 거를 이제 엑스알이라고 하는데 그 XR 시장 규모가 이천삼십 년까지 이제 일 점 오조 달러, 전 세계 지디피의 한 일 점 팔 퍼센트 정도를 차지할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오는데 그 VR, AR 기반이 아닌 메타버스 플랫폼들까지 이제 합쳐서 보면 시장 규모는 더 커질 수도 있다.
네. 어, 애플. 네. 아. 네. 네.
지금은 이제 게임이나 에스엔에스 같은 용도부터 시작이 되지만 업무 협업 플랫폼, 이제 뭐 컨퍼런스 아니면 전시회 공연 이런 쪽으로까지 확산될 수가 있기 때문에 각종 업무, 그다음에 뭐 생활, 커뮤니케이션 이쪽으로 활용도는 점차 넓혀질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헬스케어나 이제 건설 엔지니어링 이런 분야에서는 이미 사실 AR 기술 같은 경우는 도입이 되게 빠르게 늘어나고 있었어요.
오.
생산성 향상 효과가 되게 크게 나타나다 보니까 그런 쪽도 같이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비투씨, 비투비, 비투지 같이 이제 올라올 것 같고, 뭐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서는 proptech 기업 직방이라고 아시죠?
네. 네. 어, 알죠.
직방 기업에서 다 오프라인 오피스를 없애버리고 메타폴리스라고 하는 이제 가상 오피스 공간을 만들었어요.
네. 오. 네.
출근을 다 아바타가 그 메타버스로 하는 거죠.
아, 그러면 직원들이 직접 출근하지 않고.
네. 그래서 이렇게 걸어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회의도 하고 뭐 그렇게 일을 한다는 거예요.
우와. 우와.
그리고 뭐 롯데 홈쇼핑 같은 데서도 이제 가상 캠핑 체험을 하면서 소비자 체험 메타버스 활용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이 메타버스가 제 생각보다 이 규모도 어마어마하고 연관 산업이 방대한 것 같아요.
메타버스의 value chain을 생각을 해보자면 굉장히 다양한 산업이 연관돼 있는데, 기반 기술로서 파이브지나 클라우드, 뭐 에이아이, 빅데이터 이제 깔리는 거고, 기본적으로 이제 VR, AR 같은 거, 뭐 헤드셋, 디바이스가 있을 거고, 이제 쓰리디 영상 컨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그런 영상 제작 기술 플랫폼이나 아니면 제작된 컨텐츠를 유통할 수 있는 유통 플랫폼들이 또 있을 수 있고, 마지막으로 이제 컨텐츠 영역 있을 수가 있어요.
네. 음. 네.
근데 메타버스가 이제 비투비에서 비투지, 뭐 비투씨 다 확산된다고 하면 정말 엄청난 산업이 연관되는 것이고, 단순한 그런 게임 컨텐츠로서의 유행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약간 새로운 컴퓨팅 툴로 발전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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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면은 피씨에서 지금 모바일로 진화를 해오면서 유아이라고 하는 그 유저 인터페이스는 텍스트 입력을 하는 방식에서 점차 이제 뭐 그림을 클릭하는 그런 단순화된 방식으로 진화를 해왔죠.
음. 네.
그리고 모바일 시대로 넘어오는 킬러 컨텐츠 역할을 한 게 저는 에스엔에스라는 생각인데, 그 에스엔에스도 처음에 뭐 페이스북이나 트위터 같이 이제 텍스트 위주에서 뭐 인스타나 틱톡이나 유튜브나 이렇게 사진, 영상 훨씬 더 실감나는 매체로 진화를 해왔잖아요.
아, 맞아요. 음, 영상이나 사진으로, 맞아요. 음.
디지털 환경에서 나고 자란 엠지 세대 같은 경우에는 그게 너무나 당연한 매체이고, 엠지 세대가 주요 소비층으로 떠오르면서 그런 변화는 더 가속화되고 있다라고 보여져요.
맞아요. 네. 아.
그래서 메타버스 시대에는 그런 현실에 가까운 쓰리디 영상을 구현하기 위한 그런 웨어러블 디바이스, 그 새로운 컴퓨팅 툴이 되고, 유아이랑 컨텐츠는 그 인간의 오감을 더 자극하는 방식으로 진화해 나갈 것이다.
네. 음. 네. 음.
그래서 피씨로 웹서핑을 하고 우리가 이제 스마트폰으로 앱 서핑을 했다 그러면 나중에는 웨어러블을 가지고 메타버스 서핑을 하는 시대가 올 것 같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야. 이 연구원님 말씀 드리니까 이 AR, VR 잠깐 반짝하고 사라질 그런 테마가 아닌 것 같아요. 정말 이 산업 전반에 이 변화를 이끌 뭔가 이 거대한 물결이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그렇다면 저희가 또 투자 관점에서 또 봐야 되잖아요. 투자 관점에서 본다면 어떨까요?
그러니까 이제 막 시작하는 분야이다 보니까 뭐 매출이 좋고 이런 좋은 그 기업을 가리기가 쉽지는 않거든요.
네.
하지만은 두각을 나타내는 기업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 아까 말씀드린 value chain 상에서 누가 제일 잘하고 있나를 살펴보시면 아무래도 이제 피씨와 모바일 시대를 이끌던 뭐 빅테크나 게임 회사들이 선두에 어, 위치해 있어요.
네. 음.
특히 이제 페이스북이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데 그 씨이오 주커버그가 뭐 우리는 오 년 내 메타버스 플랫폼으로 도약을 할 것이다 라고 선언을 했고, 그 전 영역에, value chain 전 영역에 진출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제일 먼저 이천십사 년에 디바이스 회사인 오큘러스를 인수를 했고, 그 당시 이제 사십억 달러 주고 샀는데 몇 년 동안 이제 막 고전을 면치 못하면서 주커버스가 예, 돈 낭비했다, 잘못 샀다.
네. 네. 기억나요. 네. 욕 많이 먹었어요.
그러니까 근데 작년 출시한 그 퀘스트 투가 반응이 좋다 보니까 이게 실적으로 잡히면서 디바이스 시장에서 시장 점유율 칠십오 퍼센트까지 끌어올렸거든요.
<laughs> 음. 와.
오큘러스에서. 그리고 최근에는 그 안경이랑 선글라스 내는 레이밴 아시죠?
네, 알아요.
라이방.
네.
라이방이랑 같이 이제 콜라보로 해가지고 고프로 이 사진 찍는 기능을 탑재한 아이웨어를 만들었어요.
네. 어.
이와 연동되는 그런 AR 손목 밴드까지 이제 개발을 하고 있고, 원래 사실 페이스북의 본업이 에스엔에스잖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이천십칠 년에 그 퀘스트로 이용할 수 있는 social VR 플랫폼을 이제 좀 내놨었는데 스페이스라고 해서 그게 이제 성능이 살짝 부족했던 측면이 있는데, 최근에는 그 호라이존이라고 하는 더 진보된 메타버스 플랫폼을 이제 베타 서비스 중이거든요.
음. 네. 아이고, 네. 어.
거기다가 최근에는 또 코시국에 어울리는 그 협업이 가능한 호라이즌 워크룸 기능을 최근에 팔월 달에 추가했어요.
어. 네.
그리고 또 올 삼월 이제 개발자 회의에서는 오큘러스 인피니트 오피스라 그래서 이걸 딱 쓰면은 내 눈앞에 각종 뭐 모니터 여러 대가 생기고, 그래갖고 나의 그 workroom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걸 개발을 하기도 했고, 되게 흥미로운 거는 지금 이십팔 일에 개최되는 연례 컨퍼런스에서 사명 변경을 하겠다고 지금.
네. 오. 네. 사명을 변경해요?
네, 그러니까요.
엄청난 일 아닌가요, 이거?
그러니까 약간 메타버스 느낌 나게 호라이즌을 뭐랑 뭐 비슷한 그런 느-, 이름이 되지 않을까 추측이 되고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요, 페이스북 말고 다른 기업들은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도 다방면으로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일단은 AR glass 홀로렌즈 투라고 해서 그 최고 사양으로 알려져 있어요.
네. 음, 음, 음.
AR glass 중에는.
아.
요걸 이제 한 삼천 불대기 때문에 이제 소비자가 쓰긴 좀 비싸고, 대신에 뭐 이제 헬스케어나 국방 이런 쪽에서 시뮬레이션 하는 용도로 많이 나가고 있고, 마이크로소프트에서도 VR 소셜미디어인 알트스페이스 브이알도 인수를 했었고, 또 게임 회사 마인크래프트라는 게임을 만드는 모장이라는 회사를 또 인수를 해서 그 마이크로소프트 엑스박스 게임기 콘솔도 있잖아요.
네. 아. 음. 아.
그래서 그 자기네 그 게임 컨텐츠로 확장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 또 올 삼월에는 여기도 업무용 메타버스 플랫폼 메쉬라는 거를 좀 공개를 했거든요.
네네. 음.
이것도 프로토타입이긴 하지만 어쨌든 요 메쉬가 홀로렌즈, 오피스 삼백육십오, 마이크로소프트 팀즈 요거랑 다 연동이 돼가지고 완벽한 그 협업 플랫폼을 구축할 수 있는 그런 제품도 선을 보였습니다.
네. 음.
구글이나 애플도 하고는 있는데 구글은 사실 너무 빨랐었거든요.
메타버스가 초기 단계이기도 하고요. 정말 사람들이 많이 쓰게 될지 의문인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